오케이, 좀 알 것 같아. 근데 왜 체력이 한 방에 차냐?
What's that smell? Sweet blood. Oh, it sings to me. It's enough to make a man sick.
얘한테 버그가 있을 리가 없는데? 수은탄이요? 부족할 리가 있나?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지 멋있게 마무리할 수 있을까? 그치. 오, 야. 아. 대충? 아, 근데 전기가 없어가지고. 아, 죽을 뻔했어, 또. 아, 근데 기억은 안 나는데 그래도 할만은 하네요. 아, 근데 스탯이 어떻게 돼 있냐? 얘 이거 스탯 왜 이래? 왜 체력이 25고. 아, 왠지 체력바가 좀 적어 보이더라. 작아 보이더라. 등불이요? 여기 등불 안 찍어도 돼요. 괜찮음. 이거 극공한다. 와, 기억나는 것 같아요. 맞아. 그거 창캐릭 할 때 뭔가 너무 쉽다면서 그것만 올인했던 것 같아. 불보는 초기화 못합니다. 심지어 근력도 계속 찍고 있었나봐. 아, 저 그게 싫은 게 여기는 사냥꾼의 꿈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회복이 안 돼요. 그게 너무 싫어. 아, 저 수혈액인데 먹고 올걸. 네, 장송 기술 보정입니다. 기술 보정. 딱 알맞은 캐릭을 골랐네. 네, 그래도 몸이 기억을 하기는 하네요. 아예 못할 정도는 아니다. 오케이.
네, 데미지 자체는 엄청 높게 뜨는 거 맞긴 해요. 늑대는 내 강공 차지로 잡아주마. 강공 차지로. 와, 데미지는 확실히 잘 뜬다. 할만해. 정말로 할만해. 잔불 쓰면 적당한 체력이라고요?
You there?
블본에서 잔불 어떻게 쓰더라?
Hunter! Didn't you see the warning?
아우 예.
Turn back at once. Old Yharnam, burned and abandoned by men. You are a skilled hunter. Adept.
와, 얘 갑자기 사이코 같아. 왜 일로 왔지?
Half cut with blood, as the best hunters are. Which is why I must stop you.
아, 이거 모르세요? 2회차 캐릭까지는 블본에서 잔불 사용 가능한 거? 어? 누가 총 쐈다? 쟤구나. 어디 가냐고요? 듀라 만나러. 자, 제발. 와, 3. 와, 얘 한 말도 안 돼. 얘 원래 보통 이거 못 빠져나오는데? 아, 장송칼날 한 손도 좀 느리구나. 아, 내가 먼저 공격을 하는데 훨씬 밀리네.
잘 가요. 네, 블본 장송의 칼날 컨셉입니다. 사냥꾼이란 뚜렷한 증거. 사냥꾼들이랑 맞치기 하면 안 되겠다. 생각보다 무기가 좀 더 많이 느리네요. 여기가 아니지? 블본계의 알바. 변형 상태라고 해서 데미지 그렇게 안 늘어나지 않나요? 금기를 찾는 자 듀라. 아니 근데 저거 상대로는, 근데 이것도 좀 느리다? 저기한테 될까 모르겠네. 피곰냐? 오예. 뒤에서 뭔가 쫓아온다. 프레임에 눈이 슬슬 적응을 해가는 것 같아. 피곰냐요? 피곰냐한테 죽는 사람은 뭐 없진 않지만, 뭐 없진 않긴 해요. 없진 않은데 흔한 게 아닙니다. 노다이 할 땐 너무 성급하게 해서 그래. 솔직히 그냥 일반적으로 싸우면 질상대가 아니죠. 온다. 걸어다녀도 이기는 약한 놈입니다. 요 녀석은. 구릉이조차 안 해도 돼. 회피도 안 해도 돼.
실패. 벽에 낀 것 같다? 얘 근데 왠지 한 대 더 때리면은 저거 될 것 같다. 3페이지 바로 들어갈 것 같아. 아, 미친, 그냥 딜 욕심 내지 말걸. 하여튼 사망의 저거 주된 요인은 딜 욕심이야. 아까 그때 그걸 왜 다가갔지? 이게 무슨 느린 독이야. 빠른 독이야. 됐다. 아이고 힘들다. 아니 2회차에서 그렇게 많이 죽을 정도로 까먹진 않았어요. 아무리 그래도.
Very well, let.
여태까지 얼마나 했네. 와, 필요량 6만밖에 안 해. 겁나 싸다.
Farewell, good.
짱 싸. 원 맹독 쩝니다. 아니 데몬즈 소울이 더 쩔긴 해. 피를 올리라고요? 극공. 일단 근력 50. 그 다음에 생명력. 아예 지구력부터 찍자. 생명 근데 25 정도면은 2회차에서는 크게 막 그렇게 죽을 정도는 아니긴 해요. 난 데몬즈가 제일 끔찍했는데 독 걸리면 안 사라져. 물론 다소 버틸만한 거지. 아예 막 쉬운 느낌은 아니긴 하지만.
오케이.
Oh, majestic!
방금 죽는 줄 알았네.
블본 재공략하신 건 유튜브에서 언제쯤 볼 수 있을까요?
여자 목소리가 아니네. 언제 볼 수 있냐고요? 어쨌든 다음 달 정도는 돼야지 볼 수 있을걸요? 빨라야 다음 달. 요번 달은 좀 힘들 것 같고, 니어를 아마 요번 달에 공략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호라이즌, 니어든 호라이즌이든 다른 게임 하고 나서 6월부터 그 공략을 할까 합니다. 아싸. 아니 니어 근데 공략할 거 있나? 공략하면 볼 사람이 있나? 역시 극딜이 최고야. 엔딩은 민달팽이 엔딩이냐고요? 민달팽이, 민달팽이. 아, 민달팽이. 아마 달 좀 깨야 되니까 그렇게 되겠죠? 아니, 블본은 재공략하면 당연히 보실 분들 많은 거 알고 있습니다. 성배 안 했던 것도 공략을 하고 뭐 하면은 여러분들 있겠지. 블본 말고 니어는 과연, 니어는 잘 모르겠다. 내 몸이 기억하리라. 좋아, 간다. 니어 풀타임이 아, 이런다니까. 아, 이거 저게 안 되네. 가끔 아니야, 가끔이니까. 네, 그러면 저 환약 날렸나? 괜찮아.
예, 그거 맞고 나서 살짝 이상해진 것 같긴 한데, 아, 그래도 한 50분 동안 아무 저 없었잖아요. 예, 괜찮아진 줄 알았는데 다시 똑같네. 니어 풀탐 all 100% DLC 포함해서 한 80시간도 안 걸리네. 80시간이 애들 장난이야? 80시간이면 쩌는 거지. 니어 풀탐 진엔딩까지 메인에 서브 적당히 달리면 40시간 정도. 어디? 여기야? 아니 막 쓸데없이. 다시. 뭔가 아까 전에 봤던 장면인 것 같은 느낌이지만 착각이겠지 뭐. 오직 총으로만 잡는 거요? 됩니다. 그게 시몬의 궁검 플레이랑 비슷해요. 근데 높은 회차에서 하면은 좀 힘들죠. 가능은 한데 에블린 같은 걸로 잡으면 가능은 한데 너무 오래 걸려요. 오예. 아, 나 얘 lock on 하고 싸웠지? 아이, 저 터질 줄 알았는데 안 터지네. 생각보다 데미지가 좀 낮은 데다가 저희가 잘 안 되네. 이제 회복한다. 아니구나. 맞는 장소가 안 좋아서 그런가? 됐다. 이 정도 사거리에서는 또 안 맞는구나.
공격 좀 헷갈리네. 얘 왜 회복 안 하냐? 한다. 아니다. 오. 아, 이제 회복할 때가 됐는데? 한다. 아, 이런. 물약을. 됐다. 아, 대충 마지막에 감을 좀 잡았어요. 느낌이 뭐였는지. 그래도 헷갈린다. 자, 해밀의 마녀. 선 DLC가 아니냐고요? 아니요, 저쪽에서 감을 좀 찾죠. 아, 닥소랑 달리 불보는 변형할 때 이게 소리가 나갖고 달리다가 항상 꼭 쓸데없이 이렇게 변형하면서 다니는 것 같아요. 싹둥이가 거짓 정보를 퍼뜨린다고요? 이렇게 데모하는 거예요, 데모. 네, 닥소3는 PC로 합니다, PC. 블본도 닥소처럼 극딜 플레이 있어요. 그 체력 낮을 때 빈사시 공격력 올려주는 설정석이 있습니다. 있기는 있는데 일반적으로 좀 세팅하기 힘들죠. 그 닥소 같은 경우에는 장비를 그냥 이벤트라든가 대충 저거 진행하면 다 받을 수 있잖아요. 모리온 블레이드도 그렇고 붉은 운석은 아예 필드 드랍이고. 근데 그게 안 되죠. 불보는 따로 그 혈정석을 노가다 해줘야 돼요.
아니, 불보는 극딜 플레이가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플레이. 아싸, 왜? 오, 예. 아, 인왕 쿠나이 플레이 해보고 싶은데 투척 플레이. 그거 요즘 세다더라고요. 나중까지 그 스트리가 살아있으면 그걸 공략에 쓰는데 그거 왠지 DLC2 나올 때쯤 하향당할 것 같아. DLC2 나오면서 하향을 당하든지 어느 쪽이든. 아마 인왕식 난이도 조절이었으면 저 누구지? 해미계 마녀가 한 주교들처럼 나왔을걸요? 아니면 로렌스랑 코스랑 같이 나오든가. 아, 그러네. 로렌스랑 코스랑 다 같이 나오면 되겠다. 설녀랑 노부나가랑 칠흥의 사무라이 같이 나오는 걸 생각하면, 자, 네가 그렇게 강하다던데 우리 DLC 지랄쟁이 두 마리랑 같이 한번 싸워보실까 하면서 로렌스랑 코스랑 같이 나오고, 코스랑 루드비랑 같이 나오고, 코스랑 루드비랑 로렌스랑 같이 나오고, 게르만과 제자 마리아. 그거 좋네요. 네가 우리 사제를 이길 수 있을, 네가 과연 우리 사제의 공격을 이길 수 있을까 하면서 같이 나올 거야. 아, 그것도 있고 또 뭐 있을까? 대충 기억날 것 같아요. 알 것 같아요. 그 실패작이랑 마리아랑 같이 덤비면서 그걸 컨셉을 그렇게 잡겠죠. 우리들의 주인님 마리아를 해치는 것을 용서할 수 없다 이러면서 같이 나와가지고 메테오 날리고 아마 그런 식으로 해서 다시 싸우는 걸로. 초대 교구장과 현재의 교구장, 아멜리아와 로렌스의 조합.